저 장미꽃 위에
시월 이십구일 주일 이천이십삼 년 행복온데이 축제가 열립니다. 브이아이피를 위한 사 주차 실행 지침에 모두 함께 동참해주세요. 첫째, 브이아이피 작정서를 작성하여 태신자 작정함에 꼭 제출해주세요. 둘째, 브이아이피에게 카톡이나 문자 등 편지를 통해 사랑의 마음을 전달합니다. 셋째, 행복온데이 축제를 위한 특별 금요 예배에 동참해주세요. 또한 행복온데이 축제 포스터를 카톡 프로필 사진으로 지정하셔서 행복온데이 축제를 적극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를
릴레이 모나미 중보기도 사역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가나안 프로젝트, 교회 건축 사역을 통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역동적 생명 공동체인 동일교회가 되도록 중보기도로 함께 동역합니다. 기도 제목이 교회 홈페이지 게시판에 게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어 작정하신 요일과 시간에 어느 장소에 있든지 중보기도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잠케
본당 공사가 시작됨에 따라 주일 교회 주차 변경사항을 안내합니다. 첫째, 본당 부지는 주차장으로 이용할 수 없으며 활주로 주차장을 이용합니다. 둘째, 일, 이, 삼 부 예배를 마치면 통로에 주차하신 차량은 차량 진행 방향에 따라 출차합니다. 셋째, 활주로 주차장에 주차라인이 있는 곳은 오후까지 계속 주차가 가능합니다. 넷째, 성가대원들은 지정된 주차 공간에 주차합니다. 다섯째, 모든 출입 차량은 입구와 출구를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고 원활한 출입을 위해 모든 성도님들의 적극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